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 우리는 당신이 마귀 달렸다는 것을 알았소. 아브라함도 죽고 예언자들도 그리하였는데 당신은 내 말을 지키는 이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어. 우리 조상 아브라함도 죽었는데 당신이 그분보다 훌륭하다는 말이요. 예언자들도 죽었소. 그런데 당신은 누구로 자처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영광스럽게 한다면 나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너희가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이시다 하고 말하는 바로 그분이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면 나도 너희와 같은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알고 또 그분의 말씀을 지킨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리라고 즐거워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기뻐하였다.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당신은 아직 쉰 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다는 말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그러자 그들은 돌을 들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숨겨 성전 밖으로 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방금 우리가 읽은 제일 독서에 보면 아브람, 아브라함 이름이 바뀌죠. 기억나십니까? 예. 방금 들었는데 기억 못하면 이제 여기 오실 자격이 없어지겠죠. 오기도 힘들어지고. 근데 그 아브라함과 아브람 이름이 차이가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아브라함은 쓸모없는 아버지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훌륭한 아버지. 이름이 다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게 되면 쓸모없는 것에서 쓸모 있는 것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쓸모 있고 없고의 기준이 우리는 쉽게 생활 속에서 나한테 필요하고 필요 없고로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나에게 십 년 전에는 절실하게 필요했는데 지금은 쓸모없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 그때는 쓸모가 없었는데 지금은 쓸모있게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제일 쓸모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죠? 지팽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살다 보면 쓸모 있고 없고를 내가 필요하고 필요 없고로 필요로 판단하게 되면 그것은 육체적인 것과 굉장히 관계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쓸모 있고 없고를 육체적인 것으로만 판단하게 되면 우리 안에서부터 마음의 평화가 쉽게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물질에 흔들리기 때문에. 세월이 가고 장소가 바뀌어도 항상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젊어서나 나이 들어서나 남자나 여자나 한국인이나 외국인이나 누구에게나 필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 돈입니다. 돈. 돈 제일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어, 돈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돈이 필요하고 필요 없고, 쓸모 있고 쓸모가 없고, 그 기준은 우리의 욕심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필요 있고 없고를 결정하는 것은 욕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을 부리면 한없이 필요한 게 많습니다. 이 우주만큼이나 필요한 게 많아집니다. 하지만 마음 욕심을 비우면 바늘 촉 같은 작은 것도 사소한 것도 필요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이제 욕심으로 채우는 게 아니고 비움으로 채워야 됩니다. 그러면 은빛 바늘촉 같은 아주 사소한 작은 것도 나에게 필요 없는 상태, 그때가 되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비난할 것도 없고 인정받고 싶은 것도 없고 나를 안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비난할 필요도 없고, 바로 마음을 비우는 것. 근데 그 마음을 비우는 것은, 마음을 비우면 깨끗한 것, 아주 훌륭한 걸로 우리가 판단을 하는데, 근데 마음을 비우는 것은 채우는 것을 비워야 비워집니다. 즉, 마음을 비운다는 말을 들으면 아름답게 핀 꽃처럼 고귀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쁜 꽃 중에 하나인 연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진흙이고 우리가 더럽다고 생각하는 그 흙구덩이에서 연꽃이 피듯이 우리가 마음을 비우는 것은 바로 우리들 안에 있는 그 더러움을 비워내는 것입니다. 선하고 좋은 것은 지키고 우리 안에서부터 우리 스스로들을 더럽히고 힘들게 하는 것, 그것을 비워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좀 더 하느님 자녀답게 행복하게 만드는 비움이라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연꽃처럼 자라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연꽃이 피어나는 연밭처럼 우리들 안에 있는 온갖 더러운 것들이 그 연꽃이 피어나는 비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 연꽃이 피어나듯이 우리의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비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비워지겠습니까? 하고 묻는 분들이 계시겠죠. 어떻게 하면 마음이 비워지겠습니까? 마음을 비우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에 만족하면 됩니다. 지금에 만족하는 것이 비움의 첫 번째 시작입니다. 지금 가진 것으로 만족하십시오. 없다고 징징거리지 말고. 사실 누가 아파서 약값도 필요하고 집도 지금 내일 모레 계약이 끝나서 돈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삶은 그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려웠습니다. 앞으로도 어려울 것입니다. 만족하지 않으면. 만족하지 않으면 만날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만족하면 남은 날들이 축복이 될 것입니다. 이 나이 들도록 내가 집도 옳게 한 칸 없고 가진 것도 없고 가진 것이 없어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있으면 다르게 살았겠죠? 더 많이 가졌다고 그러면 만족하고 살았겠습니까? 지금 여기에서 만족하지 못하는데 더 갖는다고 해서 더 큰 것에 욕심이 나지 만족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만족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음을 비울 때 비운 만큼 행복해지는 비결은 만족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가 나를 비우기 위해서 나를 들볶지 말고 내 잘못하는 것에 또 내가 저질러 놓은 여러 가지의 지난날의 과오에 그걸 치우려고 애쓰지 말고 그것 때문에 지금 힘들게 살고 그것 때문에 지금 역경을 겪고 있으면 역경에 만족해야 됩니다. 그 결과이지 않습니까? 내가 살아온 결과. 그러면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누구는 잘 되던데, 누구는 내보다 더 잘못해도 더 잘 살고 돈도 더 잘 벌고 더 있어 보이던데, 있어 보이지 그 속에 들어가 보지는 않았잖아요. 그 사람이 나보다 행복해하는지 나보다 어려워하는지 그 속에 들어가 보셨습니까? 겉으로 보기에. 그러니까 내가 만족을 못하니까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겁니다. 오늘 하루 우리 마음을 비우는 하느님의 자녀다움, 즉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는 비결은 오늘 지금 모든 것에 만족하는 순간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의 이름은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주어진 모든 것에 만족하는 지혜를 주님께 청합시다. 아멘.